요거 마지막으로 한번 해볼게요. 내가 좀 이게 저기 아싸 체질이라서. 자, 덜렁. 목소리가 어눌한 편이거나 사람들이 자주 되묻는다. 안녕하세요, 케인입니다. 예? 캡틴 아메리카라고요? 아니요, 케인입니다. 예? 진짜라고요? 죽어버리렴. 지금은 잘 안 그러는데 약간 학창시절에 수련했던 추억용이, 아, 이거는 이거 안 할게. 이거 아니 너무 질문이 의도가 대놓고다, 그지? 찐따 아니라고 나올 것 같아. 이성에게 오타쿠차를 <laughs> 보여주다가 거부당한 적이 있다. 왜 보여줘 이걸? 이것도 너무 대놓고잖아. 특정 애니메이션을 6개월을, 이건 아니 이거 웃기다 이거. 아니 잠깐만 해볼게요. 왕따였던 기가, 야 왕따였어. 한 번도 제대로 여행 한 적이, 아니 그건 아니지. 특정 애니메이션 6개월에 왜 이거를 그 찐따에 왜 들어와 있지? 애니메이션 보면 무슨 찐따인가? 그거 아닌데. 이성과 1대1을 만난 적이 없다? 학창시절 체육시간에 친구들과 스포츠를 해본 적이 거의 없거나 아무것도 안 하는 역할을 했다. 이거는 약간 그렇다라고 할게요. 왜냐면은 학창시절엔 거의 축구여가지고 아예 축구를 잘 못했어. 아무것도 안 하고 수비는 봤어, 수비는. 그래서 약간 그렇다라고 할게요. 공공장소에서 애니메이션을 시청하거나 오타쿠스러운 노래를 들어본 적이 있다. 공공장소에서? 아니 나 그 뭐지? 나 PC방 공공장소라고 할 수 있나? 아니면은 뭐 핸드폰 키고 이렇게 보는 것든가? 이건 있지 당연히. 3년이 지난 과거의 추억에 집착한 적이 있다. <laughs> 나 다시 돌아갈래. 사회성이 부족하다는 말을 예전에 조금 들어봐. 예전에. 자, 짝사랑을 했는데 상대방이 싫어한 적이 있다. 뭐 이거는 누구나 다 있을 거예요. 애니메이션 캐릭터 사진을 저장한 적이 있다. 아니 이건 왜 저장한 적이 있지? 나 같은 경우에 바키, 유지로 못생겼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못생겼어. 잘 못생겼어. 생기다 말아서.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생길 수 있어?
있지. 아, 이게 오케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출. 뭔 개소리야. 잘못됐는데? 이거 장난하나? 미친 거 아니야? 레전드 진짜래. 아니 사람을 뭘로 보고.
사람을 뭘로 보는 거야, 사람을? 이거 누가 만들었어, 이거? 어? 야, 이거 치워, 어? 이거 잘못됐구만. 이거 누가 만들었어, 이거? 너무 잘못했어요. 자, 이제 때려치웁시다. 자, 여러분, 심심하면 여러분 이게 재미삼아 하는 거야. 이런 거는 그냥 재미삼아 하는 거지. 이렇게 막 빠져들어서 진지하게 응하면 안 돼요. 이게 사이트가 뭐 테스트하로닷컴인가 봐. 테스트하로닷컴. 심심하면 해보시오. 자, 그러면은 이 정도 테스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뻥.